샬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사사기 십사 장 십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의 아버지는 사돈될 사람의 집으로 갔다. 삼손은 신랑들이 장가 갈 때에 하는 풍습을 따라서 거기에서 잔치를 베풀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보자 젊은이 서른 명을 데려다가 그와 한자리에 앉게 하였다. 그때에 삼손이 그들에게 한 제안을 하였다. 내가 여러분에게 수수께끼를 하나 내려고 하는데 잔치가 계속되는 이레 동안에 알아맞히어 보십시오. 여러분이 알아맞히면 내가 모시옷 서른 벌과 겉옷 서른 벌을 내놓고 마치지 못하면 여러분이 나에게 모시옷 서른 벌과 겉옷 서른 벌을 주도록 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그들이 말하였다. 좋습니다. 어디 그 수수께끼 한번 들어봅시다. 그래서 삼손이 그들에게 수수께끼를 내놓았다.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다. 그러나 그들은 사흘이 지나도록 수수께끼를 풀 수가 없었다. 이레째가 되던 날 그들은 삼손의 아내를 을러대었다. 신랑을 꾀어서 그가 우리에게 낸 그 수수께끼의 해답을 알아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오. 그렇지 않으면 새댁과 새댁의 친정집을 불살라버리겠소. 우리가 가진 것을 빼앗으려고 우리를 초대한 것은 아니지 않소. 그래서 삼손의 아내는 삼손에게 울며 말하였다. 당신은 나를 미워할 뿐이지 사랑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당신이 나의 나라 사람들에게 수수께끼를 내놓고도 나에게는 해답을 가르쳐주지 않았지요. 삼손의 아내에게 말하였다. 이것 봐요. 내 부모에게도 알려드리지 않았는데 어떻게 당신에게 말할 수 있겠소? 그러나 그의 아내는 삼손에게 이레가 계속되는 잔치 기간에 계속 울면서 졸라댔다. 이레째 되던 날 삼손은 드디어 아내에게 수수께끼의 해답을 말해버리고 말았다. 그러자 아내가 그 해답을 자기 동족 사람들에게 알려주었다. 이레째 되던 날 해가 지기 전에 그 성읍 사람들이 삼손에게 말하였다. 무엇이 꿀보다 더 달겠으며 무엇이 사자보다 더 강하겠느냐? 삼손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나의 암소로 밭을 갈지 않았더라면 이 수수께끼 해답을 어찌 찾았으랴?
그때에 주의 영이 삼손에게 세차게 내리 덮쳤다. 삼손이 아스글론으로 내려가서 그곳 주민 서른 명을 죽이고 그들에게서 노략한 옷을 가져다가 수수께끼를 푼 사람들에게 주었다. 그리고는 몹시 화가 나서 자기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 버렸다. 그러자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들러리로 왔던 한 친구의 아내가 되었다. 아멘. 삼손은 나실인으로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한 블레셋 여인을 흠모한 나머지 정욕에 빠져서 그 자신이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인가를 전혀 잃어버리고 말, 말았던 것입니다. 그는 나실인으로서는 가서는 안 될 포도원을 갔고 만져서는 안 될 사자의 사체를 만지게 됩니다. 물론 나중 일입니다만은 그는 결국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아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욕에 또 빠져서 머리털마저 밀리게 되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삼손이 그토록 좋아하던 여인과 결혼하게 되는 장면에서도 또한 나실로서 또다시 해서는 안 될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오늘 십 절 말씀, 그의 아버지는 사돈될 사람의 집으로 갔다. 삼손은 신랑들이 장가갈 때 하는 풍습을 따라서 거기에서 잔치를 베풀었다. 그랬습니다. 결혼식은 삼손의 아버지가 그, 어, 사돈집에 감으로써 시작이 됐는데, 이때 오늘 본문은 보면 삼손이 신랑들이 장가갈 때 하는 풍속을 따라 잔치를 베풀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풍속이 이스라엘의 풍속이었겠습니까? 블레셋 사람들의 풍속을 따라 했겠습니까? 그것은 블레셋 사람들의 풍속을 쫓아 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먼저 이스라엘 결혼 풍속에는 간혹 물론 신부 집에서 잔치를 베푸는 경우가 간혹 있지만은 대개는 신랑 집에서 잔치를 하게 되어 있는데, 블레셋 사람들은 신부의 집에서 잔치를 베푸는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유대인들의 결혼 풍속에는 당사자들은 절대로 나서지 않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잔치를 베풀 때 삼손이 잔치를 베풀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 그는 나실로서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의 풍속을 쫓아임에도 불구하고 이방 우상을 섬기는 블레셋 사람들의 풍습을 따라서 결혼잔치를 베풀게 된 것입니다. 특별히 잔치를 베풀면서 과연 삼손은 술을 했을까 안 했을까? 성경에는 언급이 없지만 모든 정황으로 보아서 블레셋 사람들의 풍습을 쫓았기 때문에 분명히 술마저 마셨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죄라는 것이 처음 음, 잘못했을 때는 두렵고 떨리지만 조금 지나다 보면 그 죄 짓는 것도 별로 부담스럽지 않고 급기야는 그 죄마저 정당화하게 되고 그리고 마음의 가책마저 느끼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죄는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삼손은 블레셋 풍습을 지금 쫓고 있습니다. 간혹 젊은이들이 결혼할 때 신앙 문제로 고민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물론 신앙이 좋은 부모님들은 꼭 믿음의 사람과 결혼을 해야 한다고 하지만 때로는 자기가 사랑하는 상대방이 또 믿음이 없거나 또는 다른 종교를 믿는 경우가 흔히 있게 되므로 고민하게 됩니다. 특히 젊은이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랑하면 안 믿는 사람과도 결혼할 수는 있겠지요. 하지만 믿는 사람들끼리 결혼해도 그 가치관이라든가 삶의 방식이 달라서 부딪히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일평생 살아가는 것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신앙의 가치관마저 다른 사람과 산다는 것은 더욱 어려운 일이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이런 말을 합니다. 네가 정말로 믿음이 없는 사람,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과 결혼하려거든 예수님 십자가 지는 것처럼 죽을 마음을 가지고 결혼해라. 적어도 그런 각오를 하고 결혼해야 된다. 이런 권면을 때로는 하게 됩니다. 시편 일 편 일 절 말씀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로지 주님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밤낮으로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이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함 같으니 하는 일마다 잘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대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죄인의 길에 함께 서서는 안 되며 오만한 자와 함께 앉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레위기 십팔 장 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이렇게 일러라. 내 주 너의 하나님이다. 너희는 너희가 살던 이집트 땅의 풍속도 따르지 말고 이제 내가 이끌고 갈 땅 가나안의 풍속도 따르지 말아라. 너희는 그들의 규례를 따라 살지 말아라. 그리고 너희는 내가 명한 법도를 따르고 내가 세운 규례를 따라 살아라. 내 주 너희 하나님이다. 그랬어요.
그러나 오늘 결혼하고 있는 이 삼손은 바로 이 율법의 정면으로 위배되는 결혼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불행과 삼손의 가정 파탄은 여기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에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보자 젊은이 서른 명을 데려다가 그와 한 자리에 앉게 하였다 그랬어요. 왜 이 결혼잔치를 하는데 젊은이 서른 명씩이나 왜 그렇게 앉혔을까? 여러분, 블레셋 사람의 입장에 생각해 보세요. 블레셋 사람들이 지금 지배하고 있는, 다스리고 있는 이스라엘 청년이 블레셋 청년과 결혼한다고 하니 블레셋 청년들이 그저 기분이 좋을 리가 없지요. 여러분, 그 긴장감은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풍습계도 보면 결혼을 하면 신부집으로 가서 그 마을 사람들이 와서 그 신랑의 다리를 묶고 놀며 때리면서 그 긴장감을 푸는 풍속도 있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이것을 눈치챈 삼손이 수수께끼를 하나 내게 됩니다. 그것이 십이 절 말씀이지요. 그때에 삼손이 그들에게 한 제안을 하였다. 내가 여러분에게 수수께끼를 하나 내려고 하는데 잔치가 계속되는 이래 동안에 알아맞히어 보십시오. 여러분이 알아맞히면 내가 모시옷 서른 벌과 겉옷 서른 벌을 내놓고 맞히지 못하면 여러분이 나에게 모시옷 서른 벌과 겉옷 서른 벌을 주도록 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그들이 말하였다. 좋습니다. 어디 그 수수께끼 한번 들어봅시다. 그래서 삼손이 그들에게 수수께끼를 내놓았다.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다. 그러나 그들은 사흘이 지나도록 수수께끼를 풀 수가 없었다. 그랬어요. 삼손이 자존심이 상해서 블레셋 청년들을 놀리고자 하는 마음도 있었지만은 이 수수께끼를 풀면서 자기 자신이 사자를 맨손으로 찢어 죽인 것과 또 그 죽음 앞에서 꿀을 취한 것을 자랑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얼마나 철이 없고 이 삼손이 타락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아니, 나실로서 사체를 만졌다, 죽음을 만졌다는 것도 부끄러운 일인데 또 그걸 자랑하고자 하는 거예요. 삼손의 욕망에 의한 타락, 그리고 영적 분별력을 상실한 모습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수수께끼의 답은 삼손만 아는 것이기에 당연히 블레셋 사람들이 풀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이들은 삼손의 아내를 협박하게 됩니다. 만약에 그 해답을 알려주지 아니하면 삼손의 아내와 그 집을 불살라버리겠다고 협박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자 삼손의 아내가 울고 불고 그 해답을 알려달라고 매달리게 되니 하는 수 없이 삼손이 그 해답을 알려주게 되고 삼손의 아내는 그것을 블레셋 청년들에게 알려주어서 해답을 풀고 맙니다. 삼손은 아내의 배신을 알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그때 주님의 영이 삼손에게 세차게 내리 덮쳤다. 삼손이 아스글론으로 내려가서 그곳 주민 서른 명을 죽이고 그들에게서 노략한 옷을 가져다가 수수께끼를 푼 사람들에게 주었다. 그리고는 몹시 화가 나서 자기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 버렸다. 이십 절 그러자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들러리로 왔던 한 친구의 아내가 되었다. 그랬어요. 분노한 삼손, 그는 그 주변에 있던 아스글론이라는 곳에 가서 그 주민을 서른 명씩 다 죽여버리고 옷을 노략해서 미리 약속한 해답을 풀면 옷을 주게 했다 그러니까 약속한 옷을 던져주고는 집으로 돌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그 아내는 삼손의 들러리 왔던 한 친구의 아내가 되고 맙니다. 참 불행한 일입니다. 그는 나실인으로서도 실패했지만 하나님의 성스러운 백성으로서도 실패한 모습입니다. 근데 여기서 여기 십구 절 말씀으로 올라가 보면 그때에 주님의 영이 삼손에게 세차게 내리 덮쳤다 하는 말씀에 주목하게 됩니다. 이 삼손의 이 어리석음, 이 타락함 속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내리고 그를 힘을 강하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블레셋 심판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삼손은 제멋대로 행동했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역사하고 계셨다. 이스라엘을 구원하려고 하는 역사는 계속되고 있었다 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임을 잊지 말고 성도로서의 본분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삼손은 실패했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구원을 계속하고 있음을 알고 우리는 이 약속을 믿고 여러분 믿음의 삶을 계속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삼손은 그 자신이 나실인이라는 사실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됨을 잊어버리고 오직 정욕에 쫓아서 그가 동분서주하고 있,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행여나 우리도 성도로서의 본분을 잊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그와 같은 부족한 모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는 계속됨을 믿고 약속 믿고 굳게 서고 믿음의 삶을 계속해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린 이 삼손의 어리석음, 정욕을 쫓아서 본분을 잃어버린 이 어리석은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성도로서 직분자로서 때로는 그 모든 직분을 사명을 잃어버린 채 하나님 앞에 올바로 살지 못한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됩니다. 이걸 믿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